프리다이빙 대회에 선수로 참여해서 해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제가 거기서 아이스카프를 안 만났어요. 그래서 약간 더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안 되는 거 있으면 연락이 좀 오길 바랬어. 네, 계속.
괜찮아. 아, 괜찮아. 아니야.
중대 발표가 있겠습니다. 대회가 취소됐습니다. <laughs> 안녕. 지금 시각은 10시 48분이에요. 저는 대학원을 갔다 왔고 원래 이 시간이면 제가 자야 되는데 아주 기쁜 소식이 있어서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laughs> 기쁜 소식이 뭐냐면 코리아컵 대회가 취소돼서 엄청 침울해 있었거든요. 근데 방금 진짜 한 1시간 전에 파라다이브에서 열리는 수심대회가 공지가 떴어요. 그래서 이게 근데 확정인지 아닌지 계속 뭐 공지가 없어가지고 오늘 기다리고 있었는데 떴고요. 예, 이건데요. 제1회 시흥시장배 아이다 프리다이빙 수심대회 참가 선수를 모집합니다. 근데 가장 좋았던 게 대상이 레벨 1 이상 freediver고 난생 처음 대회 출전 대환영합니다. 저잖아요. 그리고 마스터 이상 출전 금지래요. 근데 제가 또 마스터가 아니잖아요. 저는 사실 코리아컵에서 32m 마스터 수심을 따고 바다에서 이때 마스터를 따는 게 제 목표였는데 그게 이제 엎어져서 더더욱 제가 좀 슬펐던 게 있는데 이 대회 나가서 그러면은 마스터를 따면 좋겠다, 되겠다 그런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날 위한 대회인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제가 사실 그래서 주말 내내 되게 우울했어요. 왜냐면 다음 대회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코리아컵이 첫 대회이자 저의 어떤 마지막 대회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이 코리아컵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휴가를 탈탈 털어서 제주도도 미리 가 있고 그랬던 거기 때문에 휴가든 뭐 제 비용이든 뭐 소스를 더 낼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제 마침 이 파라다이브면은 또 이제 반나절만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 뭔가 희망이 딱 보이니까 갑자기 또 즐겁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막 듭니다. 첫 대회 출전자 대환영한다. 제가 코리아컵 취소되고 진짜 좀 상실감이 컸는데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제가 진짜 다시 또 힘내서 열심히 해서 이 파라다이브 수심대회에서는 즐겁게 화이트 카드를 아주 당당하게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워터양입니다. 이번 주말엔 특이하게 제가 프리다이빙을 가지 않았어요. 대신에 프리다이빙 친구를 만날 겁니다. 어머! 우리 오퐁님.
오늘 저희 몇 달 만에 만나는 거죠?
저희 주말 아침 10시인데 주말 아침 10시부터 이렇게 만나가지고 떨어졌어?
속눈썹. 얼마나 시간이 없으면 우리가 일요일 10시에 만나냐?
그래, 일요일 10시에 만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고. 우후, 브런치 타임!
Lunch time.
맛있겠다.
Eye contact.
나 이거 너무 좋아. 너는 대회를 나가봤잖아. 벌써 다음 주에 이제 대회 파라다이브 선배로서 뭔가 얘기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는지.
맞다, 맞다. 그러니까 즐기는 마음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사실 너가 긴장을 잘 안 하는 편이긴 하잖아.
좋다.
완전 강심장이잖아.
전 긴장 잘 안 해요.
<laughs> 근데 또 대회 가면은 웜업을 하고 싶은데 웜업 시간이 생각보다 확보가 잘 안 돼. 내가 아닌 타인에 의해서.
웜업 할 생각하지 말아요.
<laughs> 이 말 들으면 약간 국대 언니 오빠야들이 뭐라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화이팅! 이렇게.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우리는 짧은 만남을 뒤로 하고 이제 각자 또 열심히 집으로 가서 각자 할 일을 하려고 합니다.
무슨 일이에요? 저는 일 안 할 건데요.
아, 좋겠다. 저 오늘 편집을 해서 업로드를 오랜만에 할 예정이에요.
좋아요.
안녕.
안녕.
다음 주 워터양 화이팅!
워터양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좀 아쉬운 소식이 있습니다. 파라다이브가 수심이 35m인데 방금 얘기가 나온 건 최대 수심은 30m까지밖에 못 쓴다. 32m 가야 공식 기록으로 마스터 자격증 따는 건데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뭔가 지금 조금 기운이 빠지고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대회 나가는 거는 정말 의미가 있는 일이니까 계속 열심히 할 겁니다. 최선을 다해서 연습할 거고 최선의 모습을 보여야겠죠? 그래도 아쉽긴 하네요.
개회식 참가 안 하셔도 됩니다. 서서 수트 입을 수 있고, 근데 다음 페이지로 넘겨주세요. 네.
단풍 너무 예쁘죠? 그러고 보니까 올해는 제가 단풍을 못 봤네요. 대회 후련하게 마치고 단풍 보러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워터양입니다. 저는 지금 되게 기분 좋은 피아노 음악을 들으면서 파라다이브를 가고 있습니다. 내일 드디어 파라다이브 대회가 열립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은 30m가 저한테는 예전에는 진짜 꿈의 숫자였거든요. 이제는 그냥 30m는 이제 그래도 좀 편하게 다녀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바뀐 게 저도 참 새삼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대회에서 한 종목만 나갈 수 있대요. 그래가지고 저는 CWT를 썼는데 오늘은 CWT랑 pre-immersion으로 30m를 다녀오고 약간 제 상태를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잘하셨어요.
나 평형 발차기 타이밍 잘 몰라요.
네, 타이밍 잡아야 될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자세도 잘 나오고 확실히 좋아졌어.
네.
Nice.
Nice.
Nice, nice.
좋아요, nice.
예.
예.
아니, 평형 발차기 생각보다 너무 잘해.
괜찮아?
내가 봤을 때 타이밍의 문제야.
아, 타이밍 문제야?
완전히 타이밍의 문제야, 이건. 평형킥 꿀팁은 여기서 거의 많이들 하는 실수가 발등으로 차요. 네, 항상 이 면으로 차는 느낌.
의료진술서도 무사히 잘 받았습니다. 기본적으로 혈압 재고 심장박동도 재보셨거든요. 그래서 의료진술서 받는 게 생각보다 이걸 처음 보시는 의사분들은 이 의사의 서명이 들어가고 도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다 하시더라고요. 선수 방에서 잘 해주신다는 그런 병원에 찾아가서 무사히 잘 받았습니다. 혹시 몰라서 제가 또 이렇게 마스크도 거의 2주 정도 쓰고 다니고 있어요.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유난이다. 아, 드디어 내일이 대회입니다. 일단은 내일 아침 일찍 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미리 좀 짐을 싸고 준비할 건 다 준비할 건데요. 마스크, 스노클, long fin 챙겼고, diving 컴퓨터랑 액션 캠 충전해 두고 챙겼고, 수영복, 수모, 가슴 패드, 그다음에 수건.
무슨 수영복 입지? 라는 게 거기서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약간 간지나는 게 중요하니까 나이키 파란색 이거 입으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이거를 또 고민을 하니까 우리 왁비쌤께서 나이키 수영복을 하나 선물해 주셨습니다. 짜잔! 너무 예쁘죠? 왁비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일단은 CO2 테이블 한번 돌렸고 조금 더 폐 스트레칭 해주고 내일 아침에 가서 폐 스트레칭 하고 잘 다녀올 겁니다. 잘할 수 있겠죠? 화이팅! 오늘은 <clears throat> 대회 당일입니다. 떨려서 잠이 안 오는 건 좀 오랜만이었습니다. 날씨가 진짜 좋네요.
좋은 스트레칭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만든 영상인데 이게 진짜 딱 10분이거든요.
자, 제일 먼저 어깨 너비로 발을 벌리고 목부터 자, 가벼.
그래서 하고 가기 좋습니다. 와, 미쳤다. 진짜 지금 주유하고 갑자기 생각이 들었는데 의료진술서를 두고 온 거예요. 아, 미쳤다. 아니, 모든 짐을 다 챙겼는데 뭔가 그랬는데 의료진술서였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그래도 지금 멀리 안 와서 다행이에요. 빨리 돌아가서 의료진술서 챙기고 다시 대회장 가야 될 것 같아요. 오, 미쳤다 진짜. 아, 의료진술서. 아, 지금 생각난 게 어디예요. 진짜 다행이에요. 준비물에 의료진술서를 꼭 써놔야겠네. 출발!
찍어주려고 기다리고 있었지.
아, 뭐예요? 아, 진짜? 안녕. <laughs> 우리 둘 다 카메라 들고 있어.
누가 보면 나도 유튜버인 줄.
아, 그러니까 가야지.
얼굴 좋아 보인다.
아, 그래요? 아니, 대박인 게, 아니, 지금 뭐지? 막 오고 있는데 의료진술을 두고 온 거예요.
어, 집에다가?
네.
어.
그래갖고 다시 갖고 왔어요.
아.
이게. <laughs>
우. <laughs>
나 긴장돼요. 저는 10시 반 미팅이기 때문에 9시 45분부터 웜업이거든요. 그래서 5분 뒤에 이제 웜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벗고, 마스크 벗고. 자, 호흡하면서 SP. 고생했어, 고생했어. 잘했다.
30m라고 해가지고 괜찮겠지 했는데 진짜 생각보다 엄청 어려웠어요. 진짜 어려웠고 20m부터 deep hole이니까 그때 깜깜해졌는데 20m가 생각보다 안 오고 생각보다 엄청 많이 가야 했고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도 화이트 카드 잘 받았고 남은 선수들도 화이팅! 고생했다. <laughs> 그때 살짝 울 뻔했는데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laughs> 코치 지쌤께서 와주셔가지고 제 모든 경기를 다 찍어주시고 거의 오늘의 카감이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화이트 카드 이렇게 두고 같이 하자. 저는 대회 마치고 이제 밥 먹고 잠깐 나왔습니다. 4시에 시상식이래요. 그래가지고 시간이 좀 많이 떠가지고 제가 진짜 솔직히 근데 오늘 진짜 처음으로 제 생각에 심박수 한 90 넘지 않았을까 싶어요. 제가 원래 그런 거 진짜 안 떨거든요. 떨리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알림도 잘 안 들렸고 이미 내 몸은 30m 느낌이야. 이거 진짜 엄청 빡세. 막 숨도 가쁘고 뭔가 막 그런데 고개를 살짝 들어보니까 30m가 아직 한참 남았더라고요. 한 3, 4m 남은 느낌이었어요. 와, 그래가지고 거기서 진짜 젖먹던 힘까지 짜내가지고 30m 겨우 다녀왔어요. 바다에서 32m 갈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솔직히 들었습니다. <laughs> 아무튼간에 조금 이렇게 쉬다가 시상식도 보러 갈게요.
경품도 많이 많이 준비했으니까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김다인, 윤혜린.
세차하러 왔어요. 짜잔! 인정증. 딱딱딱딱. 제 평소 심박수가 한 60? 릴렉스 잘하면 45까지 내려가거든요. 심박수가 낮아야 산소 소모가 줄어드니까 그래서 사실 릴렉스를 하고 준비호흡을 하는 건데 사실상 릴렉스가 거의 아예 안 된 거죠. 근데 거의 120까지. 근데 그때 약간 남일처럼 생각했던 것 같아요. 심장이 빨리 뛰는구나. 10초 남았네. 가자. 이러고 내려갔던 것 같아요. 조금만 연습량이 부족하거나 자신이 없었으면 못했을 것 같아요. 진짜 그야말로 나 자신을 믿고 내려간 diving이었다. 뭉클하더라고요. 이대로 집에 그냥 들어가기는 아쉬워서 걸으러 나왔습니다. 제가 아까 세차할 때 느꼈는데 처음에 제가 세차를 할 때 너무 무섭거든요. 창문으로 물 새면 어떡하지? 막 갑자기 기어 잘못돼가지고 뭐 어떻게 되면 어떡하지? 막 이런 무서웠어요. 아무튼. 근데 해보면 별거 아니더라고요. 새로운 경험을 하면 배우는 게 늘 있는 것 같아요. 작은 작은 경험들이 모여서 제 자신감이 되어주고 나를 지켜내는 자존감이 되어주는 것 같습니다. 낯선 환경, 처음 하는 거에서 몰랐던 나의 모습을 알아가는 것도 빅 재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도전은 계속된다.
필리핀 바다에서 38m 수심 diving을 성공했던 때입니다.
처음으로 딥스 바닥을 터치하고 오던 날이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그날의 짜릿함을 잊을 수가 없어요.
강사 과정을 하면서 처음 40m를 갔다 왔던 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집트 다합 바다를 자유롭게 다니던 순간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올해 초에 제주도 바다에 처음 갔을 때가 생각이 나요.
버디 둘이랑 울릉도 처음 바다 여행 갔을 때 진짜 진짜 해낸 그런 느낌?
제가 평소에 제 관리를 더욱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바꿔줬습니다.
삶의 원동력이 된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예전보다 행복도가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저의 세상이 늘어났어요.
목표를 생기게 해주는 정말 몇 안 되는 취미 중에 하나예요.
제 삶을 좀 더 주체적으로 능동적으로 살 수 있게 만들어준 약간 기반 같은 거예요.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굉장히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항상 관찰하고 생각하고 공부하게 되는 습관이 생긴 것 같아요.
지루한 일상에서 꺼내준 좋은 취미인 것 같습니다.
터닝포인트 같이 된 것 같아요.
삶을 열정적으로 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회성이 좀 더 높아진 아이가 되었다.
소소한 성취도 있고 조금씩 성장하는 내 모습도 볼 수 있고
나를 돌보는 삶?
물공포증이 진짜 진짜 심했어가지고 이제 제가 물고기랑 같이 헤엄을 칠 수 있는 수준까지 왔다.
엄청난 행복을 가져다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생을 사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저 스스로에 대한 도전입니다.
사람인 것 같아요.
설레임이다.
고향이다.
제2의 인생이다.
내 삶의 반이다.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다.
좋은 경험들을 할 수 있게 해준 귀한 선물이다.
여행이다.
마약이다.
열정이다.
오래 알고 지낸 친구 같은 느낌이에요.
본능이다.
나의 힘!
교감이다.
함께하는 것.
세상을 보는 시야가 달라진 것 같아요. 워터양 화이팅!
Could this be the start of something? Could this be a sparkle? I don't know. Maybe we will only have a moment, and I leave you at the door.
프리다이빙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첫 바다에 몸을 탁 담궜을 때, 그때 그 온몸으로 느껴지는 그 차가움과 그 놀라운 경험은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것 같아요. 프리다이빙을 배우고 나서 인생이 변화한 부분은 우선 유튜버가 됐고요. 어느 순간에서도 릴렉스하는 방법을 배운 것 같아요. 프리다이빙이란 나의 자랑이다. 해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